자, 안녕하세요. JOOJOO TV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특별하게 저만의 스튜디오입니다. 스튜디오에서 제품 하나를 리뷰해 볼까 합니다. 여기 보이는 듀라스라는 제품이고요. 자, 지금 제 영상을 생 라이브로 지금 하면서 보고 있거든요. 이런 리뷰는 또 처음이잖아. 또 라이브로 하면서 제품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이 제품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. 박스부터 열어보고. 박스 열었는데 박스에 아무것도 없어. 이미 제품은 여기에 달려 있어요. 제가 설치를 했고, 기존에 세나나 뭐 이렇게 블루투스 장비 설치해 보신 분들 그냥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클립을 먼저 집어넣고 안에 나사 두 개만 체결하면 고정되는 식이에요. 분리는 그냥 이렇게 클립 타입으로. 사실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이 끼웠다 뺐다 할 때 넣을 때는 엄청 쉬운데 뺄 때는 조금 걸려요. 요거는 약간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? 세나 잘 부착할 때 엄청 심플하거든요. 그거 조금 응용하시면 되게 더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. 장착은 끝입니다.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박스 나눔 방송? <laughs> 작두 형님 박스 나눔 방송? <laughs> 바이크 리뷰어들 보시니까 요거를 뒷면에다가 이렇게 헬멧 뒷면에다가 더 부착하신 분들 계시고요. 여기 중앙 센터에 삐집고 들어갈 수 있는 애가 있고 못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세나에 연결시키기보다는 액션캠에 많이 저는 촬영을 해야 되니까 세나나 아니면 블루투스 장비를 하루 종일 풀로 쓰셔야 된다 그러면은 얘 배터리 계속 중간중간 이렇게 뽑아가지고 충전했다가 쓰시고 충전했다가 쓰시고 하시잖아요. 얘 꼽아서 쓰면은 거의 하루 정도는 그냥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는 부속품이 밑에 보면은 마이크로 5핀이야. 마이크로 5핀이어 가지고 제가 이거 방향을 거꾸로 돌려서 쓰거든요. 왜냐하면 방향이 이쪽으로 나와 있어서. 센터에 두고 쓰실 때는 좌우로 이렇게 가서 쓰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어 가지고 또 센스 있게 또 고무 스프링으로 이런 식으로 고정하는 건데, 거치할 수 있는 여기 잠금 잡아주는 거, 그래서 이렇게 거치를 해도 신축성이 있어요. 이거 대박이죠. 이거 아이디어 잘 쓰셨어. <laughs> 자, 요런 식으로. 근데 액션캠 쓰시는 분들 요거 잭이 길어서 쉴드에 살짝 대어요. 그래서 저는 요거 제품 쓰시는 분들한테 팁 하나 드릴게요. 기역자 케이블 요러면은 간섭 없습니다. 쉴드 앞에서 간섭이 없어요. <laughs> 간섭 있는데 <laughs> 반대로 꼽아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요런 식으로. 요거 줄은 클립으로 따로 고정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 덜렁덜렁 거리는 거는 여기 안에도 클립 고정하는 게 피스가 들어있거든요. 안 걸리적거리게 라인 밑으로 빼가지고 한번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C타입 케이블이 없어. 그래서 C타입 케이블 따로 주문했어요. 일단 댓글 좀 볼까? 박스 나눔 방송, 재능 기부, 이빨로 자르기. <laughs> 생 라이브잖아요. 생 라이브.
그래서 박스 안에 보면 이런 클립이 들어있어 가지고 파지하거나 찍찍이 타입이야. 찍찍이 먼저 붙이시고 얘 붙여 가지고 필요한 곳에 이렇게 홀딩 할 수 있게 잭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충전기를 따로 설명드릴 게 있을까요? <laughs> 얘의 주된 기능은 충전하는 거기 때문에 얘를 따로 충전 뭐 설명드리건 사실 따로 충전 설명드릴 건 없어. 처음 딱 받아보고 제품이 생각보다 너무 심플한 거야. 아직 1세대 제품인 것 같아요. 열고 닫기가 좀 힘들어. <laughs> 이 배터리를 열 일은 사실은 없는데 그냥 충전도 이 상태에서 잭 꽂아서 충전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이렇게 충전하는 거고요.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충전될 때 보통 램프에 불이 들어오잖아요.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오거나 파란색 불이 이제 완충됐을 때 파란색이 들어오거나 하는데 얘는 있어요. 있어. 안에 있어. 안에 <laughs> 모듈 안에 있어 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보시면 안에 불빛이 깜빡깜빡거리는 게 보이세요. 지금 여기 얘가 잡아줄지 모르겠는데 아까 전에 완충되니까 안에 파란색 불이 들어오더라고요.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안쪽에 있습니다. 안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봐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보셔야 돼. <laughs> 근데 일단 휴대성이 되게 좋아. 85g. 제가 이거 헬멧에 부착할 수 있는 제품 엄청나게 찾아봤거든요. 찾아보다 찾아보다가 저는 이거까지 <laughs> 이거 5,000짜리 이거를 헬멧 뒤에 붙일 생각까지 했어요. 이거는 공기 저항 너무 세고 결정적으로 홀딩도 약하고 이게 딱 제 눈에 들어온 거죠. 제가 연락드렸어요. 한번 써보고 싶은데 혹시나 협찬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 했더니 흔쾌히 또 협찬해 주셔가지고 지금 일단 저는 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뭐 그룹 투어를 하게 되면은 세나로 활용을 좀 제일 많이 할 거는 같고, 액션캠 배터리가 기본 오래 가봤자 한 40분? 30분 되면 이제 배터리가 끝나거든요. 근데 오래 찍는 게 1시간 반, 1시간이니까 하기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아무래도 배터리 중간중간 가는 거 생각보다 귀찮거든요. 그런 용도로 만약에 블랙박스 용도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어디 뭐 한 장거리 1시간 반 코스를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보통 고프로나 아니면 소니 액션캠 X3000 쓰시는 분들 한 30분마다 한 번씩 내가 이거 체크되고 있는지 이게 녹화되고 있는지 중간에 서가지고 배터리 교체하셔야 되거든요. 그냥 얘 달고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 추천드리는 분들은 상업용으로 이제 바이크 타시는 분들, 세나 계속 전화 쓰시고 이러시는 분들한테 추천. 그 다음에 바이크 블랙박스 용도로 쓰시는 분들한테 추천. 생각보다 배터리에 대한 스트레스 어마어마합니다. 그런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 뭐 그 외의 분들은 사실 뭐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이거 권해드릴 필요가 없겠죠. 근데 요런 배터리, 보조 배터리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. 요거를 뒤로도 꼽으실 수 있고요. 앞으로도 꼽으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방향을, 선을 이쪽으로 뺄지 이쪽으로 뺄지만 생각하셔가지고 이렇게 하나 팁 드리자면, 다음 로고 만드실 때는 <laughs> 양쪽 다 쓸 수 있는 로고 만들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꼽아야 되거든. 뒤집어서 꼽아야지 방향이 이렇게 앞쪽으로 가까워지니까 그런 팁도 한번 업체에다가 남겨드립니다. 또 나머지 영상 찍으면서 또 제가 중간중간 또 뭐 바이크 리뷰라든지 하면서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, 장점은 무조건 여기서 배터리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좋겠죠. 지금 2000mAh짜리 쓰고 있으니까 거기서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제품이 나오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뭐 나중에 옵션으로라도 그래서 2000짜리 아니면 5000짜리, 10,000짜리 나오면 대박인데 10,000짜리가 이 사이즈는 안 될 것 같고, 오늘은 <laughs> 듀라스라는 제품 리뷰했고요. 요거 나중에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날로 먹는 방송 같아. <laughs> 하면서도 한 번 더 라이딩 하면서도 중간중간 얘기할게요. 이 제품 썼을 때 장점과 단점이 뭔지 써봐야 아는 거니까. 뭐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
JOOJOO TV.
이거 지금 봐주고 계시네. 아, 의리의 구독자님들. 자, 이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 거고요. <laughs> 지금 계속 이제 라이브 소통해야죠. 자, 지금까지 JOOJOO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JOOJOO TV.
아, 그나저나 이 무게를 제가 견뎌야 되는데. <laughs> 편해진 건 편해진 건데, 세나 50 달려있지. 거기다가 이 배터리까지 85g 또 추가했지. <laughs> 승모근 발달료. <laughs>
구독, 좋아요 다시 눌러주세요.